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다들 원서 접수는 잘 마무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자기소개서 수정이 가능한 종합대학교들이나 과학기술원들도 몇 개 남아있는 듯 하지만 대부분의 대학들은 2020년 9월 28일경 영상 녹화 기준 어제죠. 어제를 기준으로 원서 접수를 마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수시 원서 접수 마무리 이후에 수능까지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수시에 합격한 본인을 상상하면서 한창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을 학생들은 한 번쯤은 꼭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컨텐츠 당시에 석소장이 말씀드린 핵심은 어차피 될 놈은 된다, 그리고 그 될 놈이 나다 였습니다. 온갖 친구들이 다 지원하는 바람에 높을 수밖에 없는 경쟁률에 쫄아서 전공을 함부로 바꾸기보다는 어차피 될 사람은 된다는 심리를 갖고 의연하게 경쟁률을 바라보며 지원 전공을 바꾸지 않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원서 접수가 마무리되기 이전까지의 이야기고 수시 원서 접수가 끝난 이후부터는 마음을 바꿔먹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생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당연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수능 공부에 임해야 됩니다. 간혹 서류 점수가 압도적으로 높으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는 상관없이 대학교 측에서 선발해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채우지 못했음에도 혹시나 모르는 일말의 가능성을 안고 면접에 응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석소장이 단언컨대 정말로 의미가 없는 행위들입니다. 누가 봐도 정말 압도적인 서류를 갖고 있어서 면접에서도 아, 우리 학교 합격하면 하고 싶은 일이나 프로젝트가 따로 있어요 라는 질문을 받았던 학생도, 아니면 서류나 면접 일관령 평가로 운영되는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지 못한 채 면접에 가서 면접관들에게 눈물로 호소했던 학생들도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채우지 못해서 불합격하는 것을 석소장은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서류를 갖고 있든 여러분들이 어떤 태도로 면접에 임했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이 모든 것들이 싹 다 쓸모가 없어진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란 표현 그대로 해당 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학업 컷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류가 어떻든 면접이 어떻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하지 못한다면 무조건적으로 불합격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인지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한 이야기는 학생부 전형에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논술 전형 역시 마찬가지인데 아무리 좋은 해답지를 써서 제출했다 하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하지 못한다면 합격할 수가 없다는 점을 여러분이 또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물론 역설적인 행적을 보이는 학교들도 있기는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논술 답안지를 개판으로 작성을 해놔도 수능 성적이 높으면 오히려 무조건 뽑아간다는 이야기도 off the record로 공공연하게 놔둘 정도이니까 결과적으로 이래저래 수능 성적을 잘 뽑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갖고 있는 학생의 경우 행복회로를 돌리기 이전에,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합격을 했다 이런 행복회로를 돌리기 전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의 여부부터 최대한 객관적으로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원서 접수가 끝난 이후 후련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겠으나 모든 입시가 잘 풀려서 내가 대학교 가서 미팅도 하고 뭐 수업도 듣고 썸도 타고 이런 거 상상하는 것보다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채우지 못해서 지망하던 최상향 대학에 불합격하는 상황을 상상하는 것이 여러분의 남은 기간에 여러모로 유익하다는 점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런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리다 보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긴 하겠지만 행복 회로보다는 불행 회로를 돌려야만 수시를 준비하느라 떨어진 수능의 폼을 그나마 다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의 경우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들의 경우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이 돼요. 첫 번째 경우는 최하향 지원 등 안전망이 존재하는 학생들이고, 두 번째 경우는 이런 안전망조차 없는 학생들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안전망이란 비교적 하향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표현 그대로 정량적인 내신 등급으로 하향임을 구분할 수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 등을 의미하는 것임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육학종으로 지원한 학생들은 안전망이 없는 케이스에 속하겠죠. 자, 첫 번째 경우인 안전망이 존재하는 학생들의 경우 대부분 수능 성적이 내신 성적이나 비교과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애초에 수시에서 끝을 보고야 말겠다고 생각한 친구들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정시까지는 생각하지도 않을 친구들의 가능성도 높고요. 이런 친구들의 경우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적정에서 상향으로 지원한 다른 전형들에 대한 대비를 하루빨리 시작을 하는 겁니다. 논술 전형을 추가적으로 지원한 학생이라면 논술 대비를 해야 되고, 학생부 종합 전형을 추가적으로 지원한 학생이라면 면접 대비를 진행해야만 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안전망이 있는 첫 번째 학생들 중에서는 유난히도 행복회로를 잘 돌리는 친구들이 많아요. 어차피 수능은 답이 없어. 난 무조건 수시로 가야 돼. 안전망도 있으니까 어차피 하나는 붙겠지. 그런데 여러 군데 붙으면 어딜 선택해서 가야 되지? 다 붙으면 좋겠다. 흐흐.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정시 공부는 좀 해야 할까? 에이, 어차피 수능 준비 안 했잖아. 수능은 답이 없어. 이런 식으로 무한 루프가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스스로도 정시까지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안전망으로 여길 수 있는 대학을 지원을 한 것이고, 이 안전망을 과도하게 믿는 바람에 망상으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겁니다. 해당 케이스에 속하는 학생들은 최종 합격 이전까지는 아무데도 합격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고 남은 기간을 보내야만 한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우인 안전망이 존재하지 않는 학생들의 경우는 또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이 됩니다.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굳이 수시에서 하향 지원을 할 필요가 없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수능 성적도 나오지 않지만 내신 성적이나 비교과 수준도 딱히 우위를 점할 게 없어서 수시에서 올상향으로 도박을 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먼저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굳이 수시에서 하향 지원을 할 필요가 없는 친구들은 주로 최상위권에서 많이 관찰이 됩니다. 이미 모의고사 등급을 1등급 극초반으로 안정적으로 뽑고 있기 때문에 서울대학교 외에는 수시 전형을 지원하지 않는다던가 인서울권 의과대학을 제외하고서는 딱히 수시 전형을 지원하지 않는 등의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차피 정시 성적으로도 해당 대학에 충분히 갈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하향에 가까운 안전망 대학 및 전형을 수시로 지원하지 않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의 경우에는 문제될 게 딱히 없어요. 모의고사 성적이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것은 이미 수능으로 대학을 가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에게 있어서 수시는 정말 붙으면 좋고 떨어져도 그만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수시에 대해서 기대감이 크지 않기 때문에 수시 준비도 시간 절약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학생들이 많고 원서 접수 마무리 이후에는 홀가분함을 느끼면서 정시 공부에만 그대로 매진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하던 대로만 수능까지 쭉 달려나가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대학생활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안전망이 존재하지 않는데 수능 성적, 내신 성적, 비교과 수준 등 어느 하나에서도 우위를 점하지 못하는 학생입니다. 이런 학생들의 경우 애초에 정시로는 답이 없음을 스스로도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내신 성적과 비교과 수준 역시 수시에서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도박적으로 수시를 지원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런 학생들 역시 첫 번째 사례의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행복회로를 돌리는 친구들이 많은데 석소장이 보기에는 사실 행복회로보다는 자포자기 회로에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능이 답이 없으니까 수시로 지원을 하자. 수시로 지원을 하는데 수시도 뭔가 답이 없는 것 같네. 에이, 수시 6개 올킬이 설마 내 이야기겠어? 하나는 붙겠지. 여러 군데 붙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쟤네는 왜 수능 공부를 하는 거지? 나처럼 수시나 지원하면 될 것을. 그런데 진짜 이러다가 합격하면 어떻게 하지? 그냥 수시 합격하면 면접 준비나 열심히 해야겠다의 맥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의 흐름을 보고 생각을 하셔야 될 점이 인터넷에서나 보이는 수시 6개 올킬 당하는 주역이 바로 이런 학생들이라는 점입니다. 무엇 하나 우위인 점이 없는데 안전망조차 없는 상황인지라 남들이 보기에는 발밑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본인만 모르는 꼴에 비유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의 멘탈이 여기 나와 있는 사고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고 하면은 다음으로 석소장이 말씀드리는 내용을 굉장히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자, 우선은 이런 학생들의 경우 애초에 재수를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은 이상 정말로 수시 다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수능 공부에 임하셔야만 합니다. 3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변하는 것이 있으려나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3개월이면 독학으로도 중위권에서 등급 하나는 올릴 수 있는 기간이라는 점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재종반에서 3개월은 2, 3등급은 올릴 수 있는 시기라고 여겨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도 이런 점을 간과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수능 공부만큼은 내가 죽어도 하기 싫다 마음을 먹고 있는 학생이라면 적어도 면접 대비라도 미리 해놓으셔야 됩니다. 안전망이 없는 만큼 학생부 종합전형 상향 지원으로 찔러보는 학생들이 대부분일 텐데 하늘이 도와서 1차 서류평가를 통과한다는 전제 아래 자신의 합격을 안정적으로 다질 수 있는 면접 시나리오를 만들어내야만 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학생들의 경우 냉정하게 말해서 최초 합격군으로 구분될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면접을 준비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콘텐츠의 내용을 요약을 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행복회로보다는 불행회로가 여러분의 남은 기간에 훨씬 유익하며 면접 대비나 수능 대비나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낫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이름이 새겨진 합격장을 확인하기 이전까지는 아무런 결과도 확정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면서 남은 기간 각자의 상황에 맞는 준비를 차근차근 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